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제이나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날씬한 허벅지 라인 만들어 볼게요. 두 다리 골반 넓이, 양손 앞으로 나란히 하셔서 무릎과 허벅지, 그 다음에 고관절, 복부가 평평해지도록 놓아주시면서 45도로 천천히 내려가실 거예요. 이때 복부 힘을 꽉 힘주면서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고 뒷목까지 길게 열면서 내려가실 거예요. 그러면 허벅지 앞쪽이 불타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자, 반드시 내쉰 호흡에 배를 꽉 조이면서 내려가 볼게요. 횟수는 총 10번 정도 반복해 주실 거고요. 이때 혹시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매트를 많이 접어서 가셔도 되고요. 무릎 밑에 수건을 까셔서 가셔도 괜찮아요. 자, 내쉰 호흡에 후 흉복부를 조이며 허벅지 앞쪽이 길어지는 느낌을 받아서 쭉 내려가 주세요. 마시며 천천히 올라오실 거예요. 내 동작을 느리게 최대한 힘을 받으면서 후 내려가고 마시며 올라오실 거예요. 쭉 내쉰 호흡에 후 마시며 올라와요. 이때 반드시 유의할 사항은요. 팬티라인이 접어져서 내려가지 않도록 팬티라인 부분을 평평함을 유지하면서 내려가실 거예요. 그대로 후 내쉬고 마시며 천천히 올라오세요. 쭉. 자, 이때도 어깨가 말리지 않도록 어깨를 열면서 가볼게요. 다시 마시면 올라오고. 자, 이번에 두 번째 동작은 런지 동작 갈 거예요. 자, 다리 골반 넓이만큼 벌려서 어깨 넓이 2배로 열어주실 거예요. 간격 앞뒤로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다리는 뒤꿈치를 높게 들고 앞에 있는 다리는요, 엄지발가락 이상으로 튀어나오지 않게 유의하면서 앞다리 뒤에 있는 다리를 90도 직각으로 접으면서 천천히 내쉰 호흡에 후 안고 마시며 일어나 주실 거예요. 자, 정수리 위를 누군가 쭉 뽑아내듯이 후 마시고 up해요. 횟수는 총 10번을 반복해 주시고요. 혹시 체력이 가능하시면 15번 정도 더 해주셔도 괜찮으세요. 내쉬면서 다운, 마시며 up해주세요. 후 다운, 마시며 up해주세요. 자, 이때 일어나실 때 무릎이 튕기지 않도록 반드시 허벅지 근력으로 일어나실 거예요. 무릎을 최대한 끈적하게 펴주세요. 내쉬며 후. 자, 이때 뒤에 있는 다리가 뒤로 가 있으면 골반이 뒤로 빠지게 돼요. 반드시 골반을 정면으로 놓도록 유의해 주세요. 반대발도 똑같이 가볼게요. 내쉬면서 다운, 마시며 up해주세요.
시선은 정면을 보면서 자, 고개가 앞으로 쏠리지 않도록 유의해주세요. 상체도 마찬가지로 수직 아래, 수직 위로 올라왔다 내려갔다 반복을 유지해주세요. 내쉬며 후, 마시며 올라오세요. 자, 90도 직각 수직 아래로 마시며 up. 허벅지 앞쪽, 허벅지 뒤쪽 고르게 50% 50%의 힘을 주면서 앉았다 일어나 주실 거예요. 내쉬며 후, 마시며 up 해주세요. 쭉 down, 마시며 up. 횟수는 동일하게 같게 해주시고 무릎을 천천히 접었다가 일어날 때도 허벅지 근력으로 일어나 주시는 거 반드시 유의해 주세요. 자, 상체가 앞으로 무너지지 않도록 등에 힘을 잘 받쳐주며 무게중심 가운데로 뒤로도 쏟아지지 않게 유의해 주세요. 자, 이번엔 발 바꿔서 우리 뒷무릎을 펴고 천천히 뒤꿈치를 바닥까지 꽉 눌러서 우리 다리까지 스트레칭 유지해 볼게요. 10초간 정지 이어가요. 그러면 왼쪽 다리 뒤쪽이 쫙 늘어나는 것까지 느껴지실 수 있어요. 10초간 호흡 편안하게 해주시면 되세요. 혹시 발목이 조금 불편하다 하시면요, 너무 무리하게 뒤꿈치를 바닥까지 안 내리셔도 돼요. 본인의 가동 범위 체크하셔서 할 수 있는 만큼만 해주실게요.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쭉 다리를 오른다리 뒤꿈치 바닥까지 꽉 눌러주세요. 10초간 호흡 편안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마셨다가 후 내쉬고. 자, 그 다음은 우리 상체를 롤 down 하셔서 휴식 들어가 볼게요. 10초간 편안하게 쉬어주세요. 쭉 다리 뒤쪽, 종아리 뒤쪽 쫙 늘려주시면서 최대한 다리에 무리가 없도록 휴식을 취하고 세 번째 운동 진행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시고요. 자, 우리 스쿼트 자세에서 작은 움직임을 갈 거예요. 위아래로 바운스를 갈 건데 무릎이 엄지발가락 빠지지 않게 자세 취해주시고요. 자, 우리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살짝 45도 사선으로 내려오시고 아랫배와 허벅지가 맞닿는 느낌으로 숙여주세요. 그러면서 위아래로 바운스를 후, 후, 후 10개에서 20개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그 사이를 해주시면 돼요. 후, 후, 후. 그러면 허벅지가 굉장히 가늘어져요. 다시 한번 더 가볼게요. 쭉 무릎 간격 잘 맞춰주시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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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허벅지가 불타는 느낌 이어가실 거예요. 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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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무릎 모이지 않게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과 무릎, 골반 수직선 만들어 주시면서 계속 이어가 볼게요. 오케이, 여기까지.